안녕하세요, 브이제이 쌍수입니다. 제가 오늘 찍어볼 건요, 제가요, 예, 저번에 유희왕 그 영화를 보고 왔잖아요. 제가 그래서 유희왕 한번 그런 것들을 리뷰해 보려고 자, 영상을 딱 올려보도록 했는데요. 요즘 새로 나온 스타터 덱인 이런 밀레니엄 덱 아, 맞습니다. 아, 이거 뭐야, 배송을 똑바로 좀 하지. 아, 네. 유희의 밀레니엄 덱에서 앞에 소환신 엑조드라 이렇게 딱 버텨주고 있습니다. 네. 밑에는 뭐 이렇게 됐고요. 자, 여기 영어 보면 소환신 엑조디아, 봉인된 엑조디아, 봉인된 자의 오른쪽 팔, 왼쪽 팔, 왼, 오른쪽 다리, 왼쪽 다리, 엑조디아 네크로스, 블랙 매지션. 이 블랙 매지션은 초판 블랙 매지션이더라고요. 와, 네. 등등등이 있고요. 네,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개봉하고 왔습니다. 왜 이렇게 초점이 안 맞냐? 어쨌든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고빛깔. 자, 좀 영상을 늦게 올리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번 주말에 새로 사가지고요. 뭐야, 이건 뭐 특별판 같은 거라서 이게 설명서가 없나봐요. 네, 바로 영웅들 들어가나봐요. 네, 밑에 거 빼주고요. 으. 네, 한 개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환신 엑조드. 야, 이렇게 뭔가 뭐 고대 문자 같은 거가 써져 있고요. 잠깐만, 뭔가 올려둘 데 없나? 이런데. 오케이. 아니요, 이거 뭔가 이상해. 그냥 소환신, 아? 한 개씩 다 볼게요. 아, 뒷면으로 소환신 엑조디아. 아니, 왜 이거 이거 초점이 잘 안 맞아가지고요. 자, 일단 읽어드릴게요. 동포연, 엑조드 프레임, 봉인된 엑조디아, 봉인된 자의 오른쪽 팔, 뭐 왼쪽 팔, 오른쪽 다리, 왼쪽 다리.
그리고 엑조디아 네크로스, 그리고 블랙 매지션 초판 버전. 음, 멋있어. 여기에 일반, 여기에도 고대 문자가 이렇게 존재하네요. 오, 초점 좀 맞는다. 블랙 매지션 걸, 버스터 블레이더 처음 봅니다. 사일런트 매지션, 사일런트 소드맨도 있다네요. 사일런트 매지션 레벨 사, 사일런트 스워드맨 레벨 칠, 사일런트 스워드맨 레벨 오, 사일런트 스워드맨 레벨 삼, 더 트리키, 빅 실드 가드너, 블록맨, 마슈마론, 크리보. 크리보는 유이의 친구죠. 제 이제 봉인의 황금궤, 죽은 자의 소생, 시자 소생. 자, 빛의 봉인검. 저 옛날에 유희형 많이 좋아했는데. 하늘의 선물, 디멘션 매직, 매지션즈 크로스. 이건 극장판에서 많이 보는 거죠. 블랙 매지션 걸하고 블랙 매지션하고 합동 공격을 하는 거. 잠깐만, 이렇게 카드를 벌써 내팽개치면 안 되는데. 잠깐만요. 가지런하게 정리하고 돌아왔습니다. 네, 트리키 매직 사. 아, 이게 초점이 맞았다 안 맞았다 하네. 일단 뭐 사우전드 나이, 사우전드 나이프.